안녕하세요. 요즘 참 세상이 시끄럽습니다. 무슨 중국의 삼국지에 나오는 이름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화천대유, 천화동인, 이거 참 이게 무슨 말인가 할 정도로 어려운 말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관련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삼억 오천을 투자해서 일조 원의 이익을 얻었다 하는 스토리입니다. 이런 스토리, 이거 기적적인 거 아닙니까? 그럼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화천대유라는 그 뜻 그대로 하늘이 도와서 이런 이익을 얻었을까요? 저는 이 대장동 프로젝트의 구조를 보면서 이것은 하늘이 도운 것이 아니라 관이 도운 거다. 성남시가 도운 거다. 그러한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대장동 프로젝트의 내용을 보면 이 프로젝트는 위험 부담이 거의 없고 수익성은 아주 높은 그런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건설 프로젝트를 할 때 위험 부담이라는 게 뭡니까? 여기는 아파트를 짓는 사업입니다. 아파트가 안 팔리는 거, 이게 위험 부담이죠. 그런데 여기는 판교 대장지구입니다. 판교 지역에서 아파트가 안 팔린다? 이럴 가능성은 아주 낮죠. 또 하나의 위험성은 인허가 과정입니다. 인허가가 제대로 날 거냐? 인허가가 만약에 안 난다면 이 사업은 실패하죠. 그런데 성남시가 뒤에 함께 하는 거죠. 그러니 인허가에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인허가 위험부담 없고 아파트 분양이 안 될 위험성이 아주 낮고 위험 부담이 거의 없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수익성이 낮으면 또 하기 어렵죠. 그런데 수익성 구조를 큰 수익을 얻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그 설계 내용 뭘까요? 우선 아파트 가격을 상한제에서 예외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즉 상한제 적용을 하지 않도록 허용을 해 줬습니다. 가격을 좀 더 받아도 된다는 거죠. 이런 걸 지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이 토지 아닙니까? 토지가 차지하는 원가 비중이 아주 크죠. 그런데 토지를 수용할 때 관이 갖고 있는 강제 수용권이라는 것을 배경으로 해서 결과적으로 당시 시가의 거의 절반에 가까운 그런 가격으로 토지를 수용할 수 있었죠.
원가 중에 중요한 토지를 시가의 절반에 수용하고 분양 가격을 상한제에서 제외시켜 주니 값은 높게 받고 원가는 조금 들어가게 하는 구조, 고수익 구조를 만들어 준 거죠. 거기에 더해서 일반적으로 아파트를 지을 때에는 국민 임대주택을 일부 짓게 돼 있습니다. 대장동 프로젝트도 천이백 가구 정도의 임대주택이 계획되어 있었는데 이 계획을 취소했습니다. 그러니 국민 임대주택을 일반 아파트로 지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돈을 더 벌게 해준 거죠. 토지값은 반값에 살 수 있도록 해주고 아파트값은 상한제에 제외시켜서 더 많이 받도록 해주고 국민임대주택은 취소해서 일반 분양을 할 수 있도록 해주고, 이런 수익 구조, 이게 설계된 겁니다. 위험이 없고 고수익이 되도록 프로젝트 자체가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때문에 이거를 누가 맡을 거냐? 이 사업을 누가 맡을 거냐? 이거는 대단한 관심사항이죠. 왜? 이거는 눈에 보이니까, 이 사업을 맡으면 엄청난 수익을 얻을 것이 눈에 보이니까 이게 관심사항이 되는 겁니다. 때문에 어, 누가 맡을 거냐 하는 그 선정 과정에 우리가 관심을 갖는 것이고, 이 과정이 공정하게 됐으리라고 일단 믿고 싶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나온 보도 내용을 보면은 과연 공정했는가 하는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성남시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돈 한 푼 안 들이고 오천오백억이 성남시로 들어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선 오천오백억 들어온 게 아니죠. 천팔백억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그 위에 삼천육백억 이상을 이 프로젝트로부터 성남시가 얻었다고 하는데, 이것은 기반시설 설치 비용입니다. 공원을 만든다 또는 주차장을 만든다, 터널을 만든다, 뭐 이런 거, 주택단지를 만들려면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 기반시설이죠. 이것은 일반적으로 업자가 하는 겁니다. 건설업자나 시행사업사, 사업자가 하는 겁니다. 이것은. 그렇기 때문에 성남시가 이거를 마치 성남시 금고에 그 돈이 들어온 것처럼 계산한다는 것은 일반적인 경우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럼 여기에서 누가 피해를 받습니까? 누군가가 피해를 보고 이렇게 큰 수익을 얻은 거 아닙니까? 우선 토지를 수용당한 사람들입니다.
시가의 절반에 수용당한 사람들, 민간이 독자적으로, 민간 건설업자가 독자적으로 했으면 두 배 받을 수 있는 토지값을 민관 공동개발 방식으로 해서 절반에 팔 수밖에 없었다. 분양가 상한제, 이거를 예외를 인정해 주기 때문에 좀 더 싸게 살 수 있었는데 비싸게 샀다. 아파트 분양받은 사람들 또한 여기에 손해를 본 겁니다. 집 없는 서민들, 어쩔 수 없이 임대주택을 얻을, 얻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 천이백 가구 임대주택, 이 기회를 놓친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성남시가 얻은 것은 천팔백억. 이 돈이 어디로 갔느냐? 이거를 지역화폐로 쓰겠다고 했지만 실천은 되지 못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의 프로그램의 설계 자체가 민간 개발업자가 엄청난 수익을 얻어가도록 만들어진 겁니다. 설계가 잘못된 거죠. 다른 말로 하면 정책이 잘못된 겁니다. 이러한 정책 대신에, 이러한 설계 대신에 이와 같이 고수익, 저위험 이런 프로젝트는 흔히 사업권 경매 방법을 씁니다. 이 사업권을 너한테 줄 테니 얼마에 살래? 이런 경매 방법을 택하는 것이 더 좋고 현명한 방법입니다. 경매 방법을 택하면은 사업권을 따고 싶은 사람은 가령 이 사업을 통해서 내가 일조를 벌겠다. 그러면 칠천억, 팔천억 이렇게 값을 매겨서 사는 거지요. 그러면 성남시는 칠천억, 팔천억을 현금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이고, 그럼으로써 성남시의 시금고가 훨씬 더 융성하게 여유가 생기는 것이고, 개인 민간 사업자는 시중의 적정한 이윤, 그 범위 내에서 수익을 얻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프로젝트를 설계해 놓고, 그리고 민간 사업자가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배당 구조를 만들어 놓고, 이러기 때문에 대장동 프로젝트의 설계 자체가 잘못됐다고 볼 수밖에 없고, 이것은 토지를 싸게 수용당한 사람들, 임대주택에 들어갈 수 있는데 못 들어가게 된 사람들, 더 싸게 살 수 있는데 분양가 상한제에서 예외가 되면서 비싸게 산 사람들, 이러한 피해를 입는 이 대가로 화천대유는 일조 원의 돈을 번 것으로 보이고 성남시는 천팔백억 원을 가져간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공영 프로젝트를 생각하거나 또는 민관 합동 프로젝트를 생각할 때에는 시장의 원리, 시장의 원리를 생각하면서 거기에 적절한 방법을 택해야 됩니다. 이 프로젝트도 사업권 경매 입찰, 이 방법을 택하는 것이 더 현명했다 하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